오늘 본문에서 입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암몬 족속을 쳐서 이기고 돌아왔습니다. 입다가 승리하고 돌아오자 그의 무남 동료가 소고를 치며 춤을 추며 입다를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입다는 옷을 찢으며 탄식합니다. 왜냐하면 아시죠? 그가 암몬과 싸우러 나갈 때에 하나님께 서원을 했습니다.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서원을 했는데 그의 무남동녀 딸이 영접을 한 것입니다. 입다는 하나님 앞에 했던 자기의 서원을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확인한 그의 신앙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딸은 아버지를 위로하면서 서원대로 행하시라고 말합니다. 그 아버지의 그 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입다의 성급한 서원을 비판합니다. 물론 사람을 번제로 드리겠다는 서원은 아무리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보려고 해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결과 때문에 서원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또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원에 대해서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라 라는 전도서의 말씀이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내게 죄라 라는 신명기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기 때문에 서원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 모든 말씀의 저변에는 서원은 귀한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서원은 다양한 형태와 다양한 의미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절박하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정이 급할 때, 우리의 형편이 어려울 때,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실하게 필요할 때 우리는 서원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입다뿐만 아니라 사무엘을 낳기 전에 한나가 그렇게 서원했고, 야곱도 광야에서 서원했고, 요나도 큰 물고기 뱃속에서 서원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도 서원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다급할 때 서원 기도를 가장 많이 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그만큼 위험하고 다급한 순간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서원하며 기도하고 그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다음에 그 서원 갚는 것을 즐거워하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서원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나서 그것을 갚는 것은 즐거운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서원하는 것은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간절하고 진실한 믿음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없고 간절함도 없기 때문에 서원을 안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큰 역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입을 크게 여십시오. 그리고 서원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해서 큰 결단과 헌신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응답하사 구원하시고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즐겁게 서원을 갚으면서 헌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